안녕하세요, 챈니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백 퍼센트 만족 택포 육만 팔천 원에 이어서 어, 백육십 퍼센트 만족 택포 오만 사천 원 가지고 왔어요. 일단은 어, 그 이백 퍼센트 만족이랑 좀 비슷한 구성이고 어, 바로 소개를 해볼게요. 일단은 이렇게 어, 따뜻한 겨울 소녀 밤버전 들어가고요. 요거는 오백 장 덩어리 그대로 끈 묶여있는 상태로 이렇게 들어가고, 어, 이제 요 요거는 좀 많은 덩어리예요. 백이십 장 가까이 될 텐데 요거 두 덩어리랑 요거 봄소녀 한 덩어리랑 요것도 백, 백삼십 장 되겠네요. 그 다음에 요건 투명 인스 항상 널 생각해도 이렇게 덩어리채 들어가고, 떡메들 소개를 해보자면은 떡메는 일단 요거 두 권, 그 다음에 개떡메가 요 엄청 엄청 뭔가 분위기 있는 요거, 그 다음에 요거 요거 도무송도 같이 들어있는 떡메 요거 한 권 더, 요것도 대떡메 요거랑 요거랑 요 떡메랑 요 떡메까지 이렇게. 어, 떡메 몇 권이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한 권인가 들어가는 거 같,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요 뭐지? 봉투들 소개를 해보자면은 요 봉투부터 소개를 해볼게요. 요거는 귀여운 인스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은 도안을 빠르게 보여드리자면은 요렇게, 요거는 이렇게 도무송 이렇게 짱짱하게 들어가고, 요거 두팔님 인스 도무송도 이렇게 짱짱하게 이렇게 이렇게 첫 번째 봉투 이렇게 안 들어가 슉 이렇게 첫 번째 봉투 소개했고 마감도 해줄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 봉투들 소개를 해보자면은 요거 여기 뭐 들어있지? 음, 이런 이런 인믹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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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믹, 인믹, 인믹 이렇게 인믹들이 많이 많이 들어가고, 요거 하나하나씩 꺼내서 보시는 재미가 쏠쏠하실 거예요. 마감, 마감 해주고, 그 다음에 요거, 어머, 반대쪽으로 열 번. 요거도 소개를 해보자면은 요거는 여기 한 개 더 있다. 여기 엄청 사이즈 큰 인스예요. 요거. 그 다음에 요 떡믹들, 이렇게 떡믹. 이거는 인믹 떡믹 합쳐있는 거, 요거는 떡믹들만 있는 거. 요것도 하나하나 도안 보시는 재미가 쏠쏠하실 거예요. 요것도 마감 똑같이 해줄게요. 그 다음에 요 네 번째 봉투 소개를 해볼게요. 요거는 또한님이랑 부님 인스들. 부님 인스가 없나? 어, 부님 인스 있을 텐데. 어, 네, 이렇게 꺼내서 보여드리면 요렇게 도무송 같이 있는 거랑 뭐죠? 투명 도무송까지. 요것도 이렇게 도무송도 있고 이렇게 또한님이랑 부님 인믹이고요. 슉슉슉.
이게 사이즈가 딱 맞게 들어가서 이렇게 인스가 구겨지지 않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똑같이 마감 해주고 요것도 소개를 해볼게요. 이렇게 두팔님 인스들이 좀 여러 개 있어요. 요거는 요거는 뒷장에 거의 다 그 재질 다른 거 들어가 있고 여기 뒤에도 다 재질 다른 거 들어가 있으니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요것도 한 봉투에 이렇게 들어가고요. 봉투가 아직 세 개인가 남았어요. 그 다음에 여기 좀 빠방한데 여기는 도무송들 좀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하트 도무송이고요. 요거 한 세트 더. 그 다음에 이렇게 귀여운 도무송들. 이것도 너무 귀엽죠? 도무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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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무송. 이렇게 여러 개가 들어가 있는 봉투고요. 이것도 똑같이 마감해줄게요. 마감하는데 시간 너무 오래 걸리나? 영상이 요거는 한 칠 분? 육 분 나오길 소망합니다. 그 다음에 요 봉투 소개를 해볼게요. 요거는 이렇게 인스들 들어가 있는, 이렇게 인스들 들어가 있는 봉투고 너무 귀엽죠? name tag 너무 귀엽죠? 도무송 들어가라! 네, 이렇게 몇 번째 봉투인지 모르겠네. 아무튼 요 봉투 들어가고요. 어, 마지막 봉투입니다. 마지막. 요거를 소개를 해보자면은 어, 요거, 요거 그냥 한 세트일걸요? 아마도? 아닌가? 이렇게 요것도 한 세트씩 이렇게 요거는 이렇게 다른 도안도 같이 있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어머, 이렇게 놔야겠다. 이렇게 봉투들이랑 덩어리를 소개를 했고 이제 위에 올라가는 인스들이 있어요. 요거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고 얘네들도 요건 도안 다양하게 있습니다. 안에 이렇게 올라가고 이것도 이렇게 올라가고 요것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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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고 마지막으로 요런 인스들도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어디다 놓지? 이렇게 놔줘야겠다. 이렇게. 네, 이렇게 이거 진짜 완전 큰 상자거든요. 이것도 소개를 다 했고 이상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설명에 오픈 채팅으로 양식 써서 톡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